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어제 했던 그 뒤집기를 계속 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빨리 진행을 해야 이제 다른 프로젝트도 빨리 진행을 하고, 저는 이제 양이 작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양이 굉장히 많아서, 하여튼 신십주 뒤집기는 쉽지가 않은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일단 장갑을 끼고요. 이 아이린은 그 양반죽에 있는 그 양반죽 뚜껑입니다. 이 연예인을 수집하시는 분들, 아이린을 수집하시는 분들, 아이린 사진을 수집하시는 분들은 한 사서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서 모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13년, 12년, 12년, 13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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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년. 어제는 2018년 3개라 그랬는데요. 제가 보니까 하나가 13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신십주는 연도가 너무 약하게 보이기 때문에 하실 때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08년이었습니다. 2008년, 14년, 7년, 13년, 14년, 12년, 16년, 16년이 거의 처음 나온 것 같은데요. 15년, 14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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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년, 13년, 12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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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년, 15년, 7년, 16년, 12년, 13년, 10년, 9년, 2009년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3천만 개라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14년, 13년, 15년, 7년, 12년. 이거 뭐 거의 12년은 미사용급으로 그냥 반듯반듯하네요. 예, 12년, 12년, 10년, 13년, 10년, 14년, 12년, 예, 17년, 17년이 나왔네요. 예, 이렇게 그 밝은 색이었다가 이렇게 산소가 나면 이렇게 누렇게 변하거든요. 신십주는 변화가 빨리 돼서 홀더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은 공기를 차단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018년이 안 나오네요. 2018년이 안 나와요. 예, 14년, 예, 18년인가? 예, 16년이네. 이 16년하고 헷갈려요. 13년, 16년, 2018년이 헷갈립니다. 이건 뭘까요? 이건 훼손주화네요. 훼손주화는 따로 모아서, 예. 17년 굉장히 미사용급이네요. 아, 이거 9년, 8년, 12년, 예, 11년, 11년, 14년, 10년, 2009년, 14년, 15년, 14년, 14년, 17년. 어제는 17년이 거의 안 나왔었는데 오늘도 17년이 많이 나오네요. 거의 막바지로, 예, 치닫고 있습니다. 빨리 뒤집기를 끝내고 10년, 12년, 11년, 예, 2009년. 예, 좀 더 잘 적극적으로. 안 돼. 예. 이제 신십주도 나온 지가 거의 지금 2006년에 처음 나왔으니까 지금 13년 정도 지난 거잖아요. 이제 신십주에 대한 그 수집을 어떻게 할 건지를 이제 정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 1원처럼 이렇게 사그러지는 동전이긴 하지만 그거를 적극적으로 어떻게 모을지, 예, 아니면 가격이나 이런 것들도 재산정, 지금 엄청 싸거든요. 지금 수집뱅크에 들어가시면은 9, 10주하고는 완전히 다른, 굉장히 지금도 다 구할 수 있고 지금 쌉니다. 2018년이 안 나오네요. 2018년이 안 나와요. 이 많은 것 중에 두 개가 2018년이었다니 이거 놀랍네요. 2009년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12년, 15년, 12년, 2009년, 13년, 13년, 예, 12년, 14년, 13년, 2009년.
2007년, 7년, 12년, 14년, 13년, 14년, 6년, 2006년. 다 1억만 개 이상 다 발행됐기 때문에요. 나머지 동전들은 거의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2009년하고 2018년이 적게 발행되어서 아마 없습니다. 근데 2009년은 3천만 개고 2018년은 5천만 개인데 실질적으로 2018년이 나오진 않네요. 2009년이 더 많이 나오네요. 아마 그 롤이나 관봉으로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2008년이네요. 예, 11년. 예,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2000 그 사형제로 한 세트는 모두 다 하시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세트를 다 모으시는데, 이 신십주 뒤집기는 기본적으로 한 번은 하셔야 그 사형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모으실 것 같아요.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언젠가 한 번은 해야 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14년, 예, 9년, 예, 18년 같은데요. 네. 아, 찾았습니다. 예. 끝에 하나 나오네요. 아이고, 참 어렵습니다. 2018년 나오는 게 이렇게 힘들다니. 지금 한 100개는 넘게 뒤집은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신십주는 힘드네요. 너무 작고 눈도 어리어리하게 보이고요. 시꺼먼 건 아예 보이지도 않고. 예.
예, 이상, 예, 뒤집기를 했고요. 이건 이제 10년대, 예, 이거는 이제 6, 7, 8까지 하고요. 9는 여기 있고요. 9는 지금 이게 대충 이게 10개, 이게 6개, 예. 2009년은 한 제가 생각하기에 한 30개는 나온 것 같아요. 2009년 30개, 그 다음에 2018년은 3개, 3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는 이거 홀더 처리 몇 개 해가지고, 예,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같이 나와주신 아이린님 감사합니다. 예, 이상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